여러분, 요즘에 전염병 때문에요, 스마트폰 완전 망했습니다. 판매량이 뚝 떨어져 가지고요. S20 같은 경우에 굉장히 지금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죠. 그런데 삼성전자에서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삼성에서 얼마 전에 폴더블 폰을 내놨는데요. Z플립이라고 해서 접히는 폰인데요. 이게 요즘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S20으로 망한 삼성이 지금 폴더블폰 Z플립으로 다시 흥하고 있습니다. 제가 삼성을 이래서 좋아해요. 포트폴리오가 다양하다 보니까 뭐 하나가 죽을 쓰면 다른 것이 메워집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삼성은 세계 1위를 하는 분야가 12가지가 넘기 때문에 몇 개의 사업이 잘 안 돼도 나머지 사업들이 메워주기 때문에 안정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펀드에 비유를 했었죠. 우리가 500만 원을 펀드에 예를 들어서 넣었습니다. 그러면 한 20종목, 30종목을 사서 하나의 계좌에 결국에는 넣게 되죠. 분산 투자를 해도 결국에는 하나의 계좌에 담기듯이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면 얼핏 보면 하나에 몰빵하는 것 같지만 삼성전자의 사업 분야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냥 사업을 하는 게 아니고 세계 1위인 분야가 12가지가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걸 분산 투자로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즉 여러 개의 항목이 삼성전자라는 하나의 바구니에 담기는 것이죠. 이렇게 능력이 뛰어난 삼성전자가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인지도가 떨어지는 여러 개의 기업을 합친 것보다 삼성전자 하나가 오히려 더 안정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폴더블 스마트폰의 시장 규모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요즘에 Z플립 후기를 보면요, 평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단점도 지적이 되고 있지만 예를 들어서 방수가 안 된다거나 내구성이 좀 약하다는 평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이 정도 단점이 지금 지적이 되고 있는데 그 단점을 감안하더라도 굉장히 만족스럽다라는 평이 대다수고요. 특히 디자인적인 측면, 그리고 폰을 접었을 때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간다는 점, 특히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고요. 또 카메라 화질도 아이폰보다 좋다는 의견이 많았고요. 중국, 일본에서도 매진 행렬이 이어지고 있죠. S20이 생각보다 너무 안 팔려서 좀 걱정을 했었는데 역시 폴더블 폰이 메워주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기계만 좋다 이 개념이 아니라 삼성이 만들면 왜 좋냐 하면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유튜브에서 갤럭시 Z플립 플렉스 모드를 적용한다는 뉴스죠. 여러분, 우리 사회생활에서도 인맥이 중요하잖아요. 실력이 오히려 떨어져도 인맥만 좋으면 취업 시장에서도 유리한 게 사실입니다. 이거 부정하시는 분 없으시죠? 주식 영상을 보실 정도면 세상 물정이 어두우신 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은 원래 그런 거잖아요. 네, 돈 많은 사람이 장땡이고 인맥 좋은 사람이 장땡입니다. 우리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에서 폰을 하나 내놨습니다. 세계에서 동영상 콘텐츠로 가장 영향력이 큰 유튜브에서 삼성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flex mode라는 건 결국에는 폴더블 폰이 접히는 폰이다 보니까 이렇게 반으로 접었을 때 화면이 상하 두 개로 자동 분할되는 기능입니다. 한마디로 상단 화면에는 영상이 제공이 되고요. 하단 화면에서는 애플리케이션을 제어할 수 있는 창이 자동으로 분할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유튜브의 영향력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우리가 스마트폰을 고를 때 유튜브 편의성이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거의 비슷한 스펙이라고 하면 당연히 유튜브 친화적인 스마트폰이 훨씬 더 판매량이 많을 수밖에 없고요. 특히 유튜브를 많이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능에 혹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품을 잘 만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렇게 편의성을 얼마나 제공해 줄 수 있느냐, 즉 기업이 빵빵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편의성은 다른 기업들에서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또 중요한 내용이 있죠. 삼성전자가 구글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네, 바로 이 부분이죠. 파트너십. 결국에는 세계적인 기업들끼리 서로 상부상조하는 겁니다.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막대한 기업들끼리 서로 손을 잡으면 당연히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이거는 서로 살기 위해서 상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식은 일류 기업에 저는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중소기업에서 폴더블 폰을 만들었다면 구글에서 이런 서비스를 지원을 해줄까요? 레벨이 어느 정도 맞아야 이런 것도 가능한 것이고요. 그만큼 삼성의 영향력이 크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비슷한 성능의 아주 훌륭한 제품을 만들어내도 중소기업에서 만든 것과 세계 일류 기업이 만든 것은 그 영향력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AS도 물론 고려 대상이 되겠지만 인프라가 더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영향력이 있는 기업에서 만든 제품이 잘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기사가 의미하는 것은 저는 두 가지로 봅니다. 삼성전자는 포트폴리오가 다양하기 때문에 몇 가지가 죽을 써도 나머지 것들이 보완을 해준다. 자, 그리고 인프라가 워낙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유튜브 같은 잘 나가는 기업들이 알아서 맞춰준다. 물론 이 뒤에는 보이지 않는 노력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뉴스로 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